자, 우리 캐릭터 얼굴 한번 선화 따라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너무 예뻐요. 매력 있는 여자 캐릭터 같죠? 약간 일을 잘할 것 같이 생겼어. 자, 머리를 따라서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은, 그리고 인체를 따라서 이렇게 그려보면은 아쉬운 부분이 조금씩 보일 거예요. 근데 옷에 부피감을 준 건 정말 좋아요. 특히 좋은 게 뭐냐면은요, 보면은 위에 옷은 약간 헐렁한 느낌이 들어요. 헐렁헐렁 약간 오버핏. 근데 그에 반해서 바지는 딱 허벅지 라인에 맞는 그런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완성되면 정말 재밌는 그림이 돼요. 볼거리가 많은. 자, 이 캐릭터 인체를 따라서 그려보면은 아쉬운 부분이 보이기 시작할 텐데, 그리고 주머니에 손 넣은 것 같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봅시다. 허리는 여기. 좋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아쉬운 부분. 자, 일단 1차적으로 상체가 조금 짧습니다. 우리 이 언니 같은 경우에는 6등신 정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6등신. 근데 제가 그냥 주관적으로 봤을 때 6등신 정도가 어울릴 것 같고, 그렇게 된다면은 요 키가 어디까지 와야 되냐면 대략적으로 여기까지, 딱 캔버스 끝까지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너무 길다라고 느껴지면 5등신까지 해도 좋은데요. 그러면은 얼굴 라인 같은 것도 많이 고쳐줘야 돼요. 그럼 딱 중간 정도? 어쨌든 5등신에서 6등신 사이로 진행하는 거를 목표로 두고요. 일단 1번 얼굴 이목구비의 위치 한번 고쳐줍시다. 자, 십자선을 그렸을 때 캐릭터 눈매 위치가 다르죠. 두상을 이렇게 따라서 그렸을 때 머리카락이 좀 풍성하지 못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 부분 좀 더 풍성하게 고쳐줄 거고요. 보니까 약간 반묶음? 반묶음 같아요. 그렇죠? 여기는 머리가 내려와 있고 여기는 묶음 머리. 자, 그리고 여기서 인체를 조금 더 수정을 해보자면 목이 살짝 짧은 감이 있어서 일단 목 아래로 조금만 내려주고요. 어깨 넓이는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어깨 넓이는 괜찮은데 상체가 너무 짧아요. 자, 허리가 여기에 왔다는 건 이 안에 가슴과 배꼽과 허리가 다 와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은 좀 너무 몰려있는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죠. 그래서 가슴의 위치를 이 정도로 잡았다라고 한다면 가슴 아래로 들어가는 허리 라인 잡아서 해주고, 여기가 배꼽 정도 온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팔의 길이도 달라지게 되겠죠. 팔꿈치가 딱 허리 배꼽까지 오게 하는데, 여기서 또 참고하시면 좋은 거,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주머니에 손을 넣으면은요, 옆에서 봤을 때 손을 이렇게 꺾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요. 그죠? 손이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옵니다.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는 효과를 명백하게 보여주셔야 돼요. 근데 옷을 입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여주나요? 어떻게 보여주냐면요, 옷 주름으로 보여줍니다. 근데 지금 그려진 주름으로 봐서는 손이 어떻게 꺾였는지 왜곡이 돼요. 착각을 일으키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일단 팔을 그려주고, 팔을 이렇게 그려주고, 자, 손 들어가는 위치 참고를 해주고요. 자, 여기 접히는 부분에 따라서 주름을 수정해 줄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허리가 내려오고, 그리고 다리가 시작하는 지점이 있을 거고, 이 아래로는요, 그냥 제가 평소에 그리는 데포르메에 따라서 진행을 합니다. 근데 포즈를 어떻게 잡아주면 좋을까? 약간 무릎으로 오므리고, 무릎은 오므리고, 그 종아리 쪽은 살짝 벌어진 느낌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오등신만 해도 괜찮겠다. 이런 느낌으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팔 수정했으니까 여기도 수정해줘야죠. 자, 팔꿈치 위치에 따라서 팔 길이 늘려주고, 그리고 그 손으로 어딜 잡고 있지? 약간 그 가슴 위에 살짝 주먹을 올린 그런 느낌이잖아요. 이것도 살려서 조금 팔을 안쪽으로 넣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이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딱 팔을, 자, 어깨가 이렇게 있을 때 팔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약간 그 진격의 거인 같잖아요. 이렇게 하면 약간 딱 각진, 각이 딱 잡힌 그런 느낌이 드니까 살짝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올려줬어요. 오케이. <laughs> 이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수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확실히 길어졌죠? 그리고 하나 더. 내가 전신을 안 그리고 중간에서 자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요. 추천드리는 거. 자, 내가 전신을 안 그리고 중간에 자를 때 추천하는 거는요. 일단 자, 이런 관절에서 자르는 거는 안 됩니다. 막 이런데 또 뭐 있지? 허리에서 뚝 자른다거나 뭐 허리 정도는 괜찮으려나 싶기도 한데 무릎, 그리고 또 애매하게 이렇게 발목에서 딱 자르고 이런 거는 비추. 굳이 자른다면 허벅지 혹은 종아리 아래쪽 이런 부분, 딱 나누어지지 않는 부분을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참고, 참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여기까지 그리신 건 괜찮아요. 잘해주셨어요. 근데 좀 어색해 보이니까 아랫부분을 좀 고려를 해주시라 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수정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원본 그림을 수정해 가면서 가슴에서 자른다면은 뭐 크게 상관은 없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보통 이 흉상, 딱 쇄골 아래, 딱 가슴이 시작되는 부분 요런 데서 자르거나 이렇게, 혹은 가슴 아래도 괜찮기는 해요. 근데 가슴 바로 아래, 만약에 가슴이 이렇게 있으면은 가슴 바로 아래에서 이렇게 딱 자르기보다는 조금 더 허리 라인이 보이는 쪽이 그나마 나을 것 같아요. 뭐 답은 없습니다. 그냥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 요런 거지. 참고만 해주세요. 다시 돌아와서 갑니다. 자, 머리카락 부피 풍성하게 바꿔주고 최대한 그냥 선 세로 긋는 것도 중요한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고칠 수 있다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눈의 위치 십자선에 맞춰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얼굴을 수정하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다면은, 자, 이 캐릭터가 지금 이 캐릭터 기준 정면을 보고 있어요. 그죠? 캐릭터 기준 정면을 보고 있는데 약간 45도 측면 혹은 반측면에서 정면을 보는 거 그리는 게 어려워요. 이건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자켓의 그 캐릭터 어필을 좀 잘하고 싶다, 시선을 확 사로잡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차라리 이 캐릭터랑 보고 있는, 화면 밖에서 보고 있는 사람과 눈이 마주치게 하거나, 혹은 아예 시선을 다른 데로 보내서 얘가 뭘 하고 있지? 라고, 얘가 뭘 보고 있지? 라는 거를 상상하게 만드는 것도 좋아요. 근데 여기 정면이 어려운 이유가요, 눈의 구조까지 들어가야 돼서 좀 애매한데 그 각도 자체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잘못 그리면 사시로 보여요. 정면 그릴 수 있습니다. 정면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이거를 내가 내 그림체로 소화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이게 너무 가운데로 모으면은 눈을 모으고 있는 것 같고, 그렇다고? 봐요. 그리고 이쪽으로 눈을 보내자니 약간 어딜 정면이 아니라 다른 데를 보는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본인이 살리기 힘들다면 가장 쉬운 거, 화면을 보게 만드는 거, 화면을 보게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일단 같이 한번 진행을 할게요. 지난 시간에 했던 피드백이랑 또 마찬가지로 이 캐릭터가 약간 뭔가 생각에 잠겨 있다가 나를 보는 거지. 독자인 나를 보는 거야. 나랑 눈이 딱 마주쳤어. 그럼 이제 이 친구가 뭔가 이야기를 하겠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궁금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살짝 시선 돌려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몸 수정 들어갑니다. 자, 목 아래쪽 쭉 잡아서 일단 내려주고, 목에 끊어진 선은 제가 임의로 이어주고요. 오늘 진짜 열심히 진행하는 사이, 그 사이 또 지금 시간이 엄청 많이 됐다. 그죠? 아, 그 사이 시간이 금방 지나갔어. 자, 앞에서 말한 옷주름. 옷주름 같은 경우에는요, 옷 안에서 팔이 접혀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도록 주름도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진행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옷의 그 주머니에 손을 넣잖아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서 뒤에서 앞으로 오는 손이기 때문에 앞부분, 손목 부분이 보이도록 손의 구조를 잡아주셔야 되고요. 자, 일단 이 자켓이랑 같이 허리랑 좀 늘리면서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허리 이 정도까지 내려주고 선 연결해주고 <laughs> 근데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는 거기 때문에 주머니의 형태를 좀 더 명확하게 잡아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여기 나중에 명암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 윗옷은 약간 헐렁한 느낌 그려주셨으니까 그거 살려주고, 자, 이쪽 팔도 수정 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상체 수정했는데 한번 전후 한번 볼까요? 여기까지만. 전후가 없어. 아니다, 여기 있다. 깜짝 놀랐네. 전, 후. 선을 없애야겠다. 전, 후. 아니, 잠깐만. 다시. <laughs> 자, 다시 갑니다. 전, 후. 지금 여기까지 길어졌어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다리까지 쭉 그려본다면, 아이고, 다리 라인도 좀 잡아서, 아이고, 눌려줘요. 자, 이렇게 옷이, 그리고 여기 바지에 투시를 넣어주셨어요. 약간 로우 앵글인가 봐. 투시를 넣어주셨는데 이게 각도가 너무 틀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각도가 너무 틀어진다는 게 뭐냐면은요, 아무리 이제 다리 위치가 좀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다고 해도 이 둥글게 돌아가는 라인이 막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누구는 막 직선에 가깝고 누구는 확 휘어져 있고 이런 경우도 물론 존재는 합니다. 옆에서 봤을 때 다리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요. 자, 여기가 허리입니다. 만약에 다리가 이렇게 앞뒤로 넘어가 있으면은요, 요 다리 라인이 어디까지 달라지냐면은 이렇게까지 달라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쪽 다리는 앞으로 나와 있는 거, 얘는 뒤로 빠져 있는 거. 네, 이런 라인을 살려주실 때도 좀 많은 걸 고려를 해주셔야 돼요. 네, 이거까지는 일단 넘어가고, 여기까지 넘어가고, 일단 이 그림은 그렇게 투시가 많이 들어간 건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적당히 진행하겠습니다. 저거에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요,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다리 그릴 때 좋은 점, 좋은 팁. 자, 이렇게 스타킹을 그리고 싶은데 이렇게 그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러면 좀 투시가 안 맞습니다. 이게 투시 맞추는 방법 아주 좋은 거는요, 얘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연장선을 그려요. 그러면은 이 라인을 쉽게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알려드리는 그냥 팁. 그냥 팁.
좀 쓸만했죠? <laughs> 꿀팁이죠, 꿀팁. 야, 이만한 꿀팁 없다. 자, 만약에 신발을 신겨준다면 그런 워커 같은 거 라고 치고, 아니면 옷이 좀 시크한 느낌이 들어서 워커류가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이런 느낌으로다가 워커 형태에 살려서 진행해 주시면 좋겠고, 자, 신발끈 그리는 거, 신발 그리는 거는 검색하세요. 유튜브 검색창에 네오아카데미 신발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신을 수정할 수 있겠어요. 자, 이것도 수정 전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 후. 자, 캐릭터의 얼굴이 길어지면서 캐릭터의 몸도 전체적으로 많이 길어졌습니다. 물론 나는 이렇게 약간 납작한 캐릭터, 예를 들어 뭐라고 해야 되지? 납작하다고 좀 그렇다. 키가 좀 작은 캐릭터가 취향이라고 한다면은 이 등신수를 줄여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저는 이 캐릭터의 얼굴을 봤을 때 대략적인 그 연령대라던가 그 성격이라던가 체형이 조금 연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 한 5.5등신 정도로 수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전후 알려드렸고, 이렇게 인체 라인도 한번 잡아드렸습니다. 이거 나중에 참고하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참고, 참고.